It's only you. No one compares to you, no.
안녕하세요, 훈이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오늘은 우리 그래비티 코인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갑자기 이 그래비티 코인 뭔데 생겨났냐 하실 수 있겠지만, 그래비티는 우리가 원래 업비트에서 자주 봤던 갤럭시 코인입니다. 갤럭시 코인이 오늘 rebranding을 하면서 그래비티 코인이 된 건데요. 자, 공지사항 바로 한번 넘어가 보면, 자, 여기 나와 있습니다. 저기 나와 있죠. 명칭 변경, 갤럭시에서 그래비티로 지금 변경됐고요. 심볼도 변경해서 지에이엘에서 현재 G로 변경이 됐습니다. 자, 근데 이 부분은 조금 중요한 게 지금 토큰 swap 비율이 일 갤럭시에서 육십 그래비티로 지금 변경이 됐죠. 그렇다는 것은 일을 육십 분할했다는 건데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최대 발행량이 백이십억 개로 늘어났죠. 이렇게 갤럭시 코인이 그래비티로 rebranding한 이유는 자, 브랜드의 정체성과 그리고 커뮤니티 참여를 강화하기 위해 변경을 했다고 하죠. 사실 이 일은 사월 이십이일부터 이미 예정된 일이었는데요. 찬성이 무려 구십구 점 칠 퍼센트였으니까요. 현재 지금 보시면은 그래비티가 지금 엄청난 상승을 해주고 있죠. 육십오 점 일칠 퍼센트 정도 되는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러면 우리 간단하게 최근 호재 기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레이어 제로가 그래비티에 연동이 됐다고 했죠. 그러면서 스타게이트 파이낸스의 하이드라 기능을 통해서 기본 자산을 그래비티 체인으로 브릿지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자, 이러면 우리 레이어 제로 한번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레이어 제로 보면은 사 일 기사인데요. 아까 사 일에 그 이슈가 뜨자마자 오 일에 오십삼 퍼센트 정도 되는 급상승을 해줬었고요. 지금이나 이 주 전이나 이런 정보들 미리 알고만 계셨더라면 분명 수익 가져가실 수 있었을 겁니다. 이미 답은 나와 있죠. 사월부터. 하지만 이런 정보들 아직 무궁무진하게 남아있고 이 정보들 알고만 계셔도 분명히 수익에 도움이 되겠죠. 정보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세요. 현재 시장 상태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현재 알트코인들이 강하게 지금 올라와주고 있죠. 사실 이 비트가 빠져버리고 횡보를 하게 되면은 우리 투자자들이나 이제 고래들은 오고 갈 데가 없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이 투자자들은 어디로 갈까요? 맞죠? 바로 이 알트코인들로 빠지겠죠. 그래서 비트가 횡보할 때 이제 알트코인들이 많이 오른다고 하잖아요.
이런 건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이번 알트의 장이 오기 시작하고 있는데 이런 기회 정말 인생에 몇 번 없는 시장입니다. 현재 이 시장 상태 정말 놓치지 마시고요. 이번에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 위해서 기본적으로 몇백, 몇천 프로 정도 수익 날 수 있는 코인들 준비를 해봤고요. 필요로 하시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차트로 다시 넘어와서요. 지금 간단하게 차트 보시면요. 자, 지금 보면 엄청 강하게 올라와줬다가 아주 살짝 눌린 모양인데요. 지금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상승을 이어가고 있죠. 현재 알에스아이가 지금 구십까지 달성을 했었고요. 매수가 강하게 들어오고 있는 중입니다. 워낙 그래비티는 웹쓰리 생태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코인 중 하나인 갤럭시였기 때문에 미래의 전망 자체가 굉장히 좋죠. 현재 시장 상태가 너무 좋기 때문에 사실 이전에 눌리더라도, 전 이번에 눌리더라도 분명 계속 올라와 줄 것으로 보고 있고요. 예상 가격은 길게 보시면은 한 백사십 원 이상까지는 바라보고 있지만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번 상승은 백이십오 원으로 익절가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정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아니면 코인 공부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훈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